봄보롬봄봄봄봄봄봄 봄봄봄봄 봄이 왔어요.
아, 봄이 왔습니다. 예, 봄이 왔어요. 봄이 왔어요. 예, 맞습니다.
우리들 마음속에서.
그래서 랄라는 우리 그때 약속한 거 있잖아요. 필드를 나가려면 뭐가 나와야 돼? 드라이버는 몇 미터?
100m?
<laughs> 웃기고.
<laughs> 130?
130에도 나갈 수는 있는데 그럼 바빠.
아, 응.
짧게 치니까 여러 번 쳐서 가야 되잖아. 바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우리 모두의 꿈인 150이 나오려면은 기술 훈련과 동시에 체력 훈련도 같이 해야 된다.
목표는 150
왜 체력 훈련 얘기를 꺼냈을까? 지금 체력 훈련을 하려고.
하려고.
그렇지. 아, 갑자기 분위기 안 좋아지네. 막 아까까지 봄봄봄봄 어디 갔어? <laughs> 예.
또리리.
체력 훈련하는데 랄라는 이제 신체적 특성이 있어요. 유연성은 좋아요.
좋은데.
아주 좋아요. 근데 유연성이 코어도 좀 단단하게 잡혀가지고 이게 딱 빳빳하게 힘을 버텨줘야 되는데 안 되니까 억지로 하고 있어.
스크린을 이렇게 연습할 때 골프를 치잖아요.
네.
그러면 전반 9홀까지는 괜찮아요.
예.
선전을 해요. 근데 그 다음부터는 무너지더라고요.
그렇죠. 근지구력이 떨어지는 거죠. 왜냐면 힘드니까 집중도 좀 덜하게 되고 스코어도 막 좀 나락으로 떨어지는 <laughs> 게 되죠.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결과적으로 무슨 드라이버 비거리 훈련 이런 게 아니고 전체적 스윙 비거리 훈련을 하려고 하는데요.
<laughs> 아,
기본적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3번 우드 정도. 비슷한 류의 저걸로 대처하시면 돼요. 비슷한 류의 가벼운 스틱류로, 이거는 약간 좀 안전하고 약간 그립을 잡은 느낌이 나는데 남자 거니까 중간쯤 잡으세요. 적당히 짧은 것 같은데 여기도 적당히 남아있게끔. 이걸 잡고 가장 기초, 킹라바가 제일 사랑하는 연습 훈련, 이거 하면 진짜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스윙도 튼튼해지는 가장 사랑하는 훈련이 있어요. 뭐게요? 회원들한테 다 이 교육을 시켜. 랄라도 <laughs> 많이 했어.
지옥 훈련.
연속 빈스윙 훈련. 이게 1번이에요.
맞아. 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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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요.
그렇지. 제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랄라 그쪽에 쓰시고요. 뭐 어떤 부분이야? 스윙이 커지면 안 돼. 왜냐면 내가 연속으로 갈 거니까. 크면은 힘들어. 이만큼에서 이만큼에, 그러니까 이제 양쪽 수평 높이 맞죠?
예.
오던 속도가 있으니까 좀 더 커질 수는 있어요.
예.
연속으로 빈스윙 훈련을 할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공을 진짜로 친다는 상상보다는 이걸 효율적으로 힘을 안 들이고 많이 하겠다. 많이, 이 정도.
근데 선생님 이제 스윙을 할 때는 봐봐요.
네.
이렇게 해서 준비를 했다가 임팩트를 이렇게 하면서 타잖아요.
하기도 하죠.
네.
근데 내가 힘이 좋아. 그러면 거의 정지 상태에서 그냥 쳐도 멀리 가. 요거를 상상하시면 돼요. 키가 아주 큰 서양 선수들, 미국계, 유럽계 선수들.
너무 좋아.
어?
<laughs> 아니, 너무 좋아.
<laughs> 잠깐 빠졌어, 이상해.
멋있어요.
근데 내가 힘도 없어.
네.
그럼 어떻게? 올라가는 반동을 삼아서 쳐야 돼요.
맞아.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그렇게 했더니 공이 안 맞아. 오늘 그 부분도 조금 해결을 할 거예요. 자, 이 정도의 머리 숙임을 유지해야 돼. 하다 보니까 자꾸 숙여지더라고요.
네. 네.
하나, 그렇지. 둘, 셋. 훨씬 안정적으로 변했어. 이제 이 스윙 기울어진 경사면이라고 하죠. 숫자 세고 있어, 숫자?
아우.
그렇지. 이제 스윙 플레인이라고 하죠. 기울어진 스윙의 단면이 훨씬 일정해졌어요. 그럼 지금 합쳐서 몇 번 했어?
20번이에요.
그렇지. 이렇게 몇 번 하면 될 것 같아요. 하루에
3번?
사기치지 말고.
10번.
그렇지. 10번 하면은 총 10세트 하면 몇 번이 돼?
10번. 100번.
100번. 몇 분 걸릴 것 같아요?
10분.
10분도 채 안 걸리겠죠.
그럼 살 빠져요, 선생님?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이게 유산소 운동이 돼서 살이 빠지려면 기본적인 규칙이 있어요.
돼요?
지방을 태우고 뭐 열량이 탄다는 게 기본적으로 유산소는 40분까지 해주는 게 좋고요. 60분을 안 넘기는 게 좋아요.
아.
우리는 요거 하면은 10분이잖아요. 그래서 그 40분 채울 만한 거를 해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네. 아니, 걱정하는 건 아니에요.
네.
<laughs> 아니요, 저.
자, 마지막.
아, 한 번 더.
할 때 이제 하나만 더. 칠 때는 아무래도 땅을 누르면서 치니까 무릎이 펴져요.
아, 네.
다시 유지. 오른발의 체중, 다시 무릎이 땅을 누르니까 펴져요. 친다는 상상을 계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보면 정확히 양쪽 대칭이 아니고 조금씩 다른 모양을 이렇게 형태를 좀 띠게 돼요. 준비. 예, 저는 소중하니까 약간 피해 있을게요. 준비. <laughs> 고개 살짝 들고, 카메라에 이쁘게 나와야 되잖아요. 준비. 10번. <laughs> 아니, 그거 아니야.
네.
그냥 고개 숙이세요, 그냥.
보이세요? 네, 이 정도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이게 이렇게 휘청휘청 하는 거는요, 코어나 이런 부분이 약해서 그래요. 스쿼트나 이런 것도 분명히 많이 안 한 지금 몸이거든요. 어? 숨 쉬면서, 숨 쉬면서. 숫자 세고 있어요?
아,
이 임팩트 포지션 나와, 다리는. 그렇지.
다 했긴 했어요.
오케이. 또 어떤 부분이냐면은, 왜 지금 보면 공을 잘 쳤다, 못 쳤다 이런 느낌이 없잖아. 그러니까 내가 스윙에만, 몸에만, 몸에 뭐 포지션에 이런 거에만 집중할 수 있어요.
네.
요게 1번. 요걸 내가 10세트 했어. 100번 했어. 이쪽에 쓰세요. 백스윙만 연습을 합니다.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요. 백스윙 다리를 딱 짚을 거예요. 짚으면서 하나.
어.
다시 발부터 짚으세요. 짚으면서 둘. 어떤 부분이냐면은 체중이 실려야 돼. 체중이 실리면서. 그러면 이 훈련을 랄라가 왜 해야 되냐면은 그냥 밀려버리거나, 네, 그냥 밀리거나 아니면은 체중이 반대로 실리거나.
음. 어.
체중이 만약에 반대로 실리면 어떻게 돼? 랄라가 좋아하는 게 아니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뒷땅이 많이 나와.
아.
네, 또 그냥 밀렸다가 밀리면 밀린 만큼 또 다시 와야 되는데 밀린 사람이 과연 올 수 있을까? 못 와.
어.
그러면 자세도 되게 나빠지고 공도 우측으로도 많이 가고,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없던 곳에 체중을 실어주는 연습을 할 거예요.
음.
하나, 서서, 둘, 10번.
음.
준비. 쓰세요.
네.
네. 다리 모으고 발 짚어서 체중 싣고 하나. 그렇지. 넷. 랄라 하나는 조심해야 돼. 우리는 이쪽으로 짚었지만 결국에 이쪽으로 갈 거기 때문에 무릎의 모양이 이쪽을 보면 안 되고 사실은 약간 안을 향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쪽으로 가기 위하잖아요.
네.
무릎이 이렇게 돼 있으면 못 와요.
아, 네.
네.
열. 오케이. 다리가 이제 확실히 백스윙 중에 다리가 집히는 훈련이 됐어요. 정지 내리세요. 요것도 10개 이렇게 하고 쉬면 돼. 이번엔 반대로 해줄게요. 요 부분은 이제 좀 어려운 거예요. 클럽을 스타트를 시킬 때 동시에 왼쪽에다 체중을 실는 연습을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나. 상태에서 나는 이제 시작하자마자 왼쪽으로 갈 거야. 왼발 쪽으로. 하나, 둘. 왼발 나가면서 준비. 자, 이쪽에서 어드레스 해보세요. 준비, 시작. 이게 머리가 너무 타겟 쪽으로 나가지 않게.
아,
머리는 좀 버텨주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머리가 너무 무거운가?
시작. 이렇게 또 10번을 해주면 돼. 자, 정지. 이제 숙지가 됐어요, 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세 가지예요. 연속 빈스윙.
연속 빈스윙, 빈스윙.
제가 볼 때는 이 효과가 제일 좋아요. 연속 빈스윙. 그 다음에 one step 백스윙.
One step 백스윙,
그 다음에 one step 풀스윙.
one step 풀스윙.
그러면 총 몇 개예요?
세 개야. 세 가지의 동작을 10번씩 10세트를 해야 하니까 90번 맞나?
까지 동작을 300번이겠죠.
300.
네. 한 동작당 100번이 나오잖아요.
300.
확실히 늡니다. 300번을 만약에 매일매일 꾸준히 하면. 드라이버는 어느 날 갑자기 20m가 는다라는 것도 뭐 사람 등에 생기는데, 제가 볼 때는 매일매일 300번 하면은 3m씩은 매일매일 늘어요, 진짜.
아, 드라이버 가요, 거리가.
네, 네. 당연히 성실히 했을 때 하면 확실히 느니까, 일정 스피드까지는 비거리가 느니까 제발 또 증거 영상 약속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못 지키면
약속할게요.
전체 커피 스벅 감사합니다. 오케이.
<laughs> 콜!
<laughs> 좋아요. 예, 감사합니다.
콜.
예, 랄라가 연습을 열심히 하겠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